6월 11일 아침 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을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상 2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과 싸우고 돌아온 사울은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온 이스라엘에서 3,000명을 뽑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 쪽으로 갔다. 사울이 길 옆에 양 우리가 많은 곳에 이르렀는데 그곳에 굴이 하나 있었다. 사울이 뒤를 보려고 그리로 들어갔는데 그 굴의 안쪽 깊은 곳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숨어 있었다. 다윗의 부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드디어 주님께서 대장님에게 약속하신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 내가 나의 원수를 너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네가 마음대로 그를 차지하여라 하신 바로 그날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몰래 잘랐다. 다윗은 자기가 사울의 겉옷자락만 자른 것 뿐인데도 곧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 부하들에게 타일렀다. 내가 감히 손을 들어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우리의 임금님을 치겠느냐? 주님께서 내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나를 막아 주시기를 바란다. 왕은 바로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이기 때문이다. 다윗은 이런 말로 자기의 부하들을 타이르고 그들이 얼마나 사울을 치지 못하게 하였다. 마침내 사울이 일어나서 굴 속에서 나가 길을 걸어갔다. 아멘. 사람들은 자기를 괴롭힌 사람에게 최소한 자신이 당한 만큼 갚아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게 되면 복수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입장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동안 사울에게 시달렸던 일을 생각한다면 인간적인 마음에 당연히 복수를 하고 싶었겠지만 사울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기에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죽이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반기를 드는 것이라 다윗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리 고통스럽고 억울하다 할지라도 자신의 손으로 그 억울함을 풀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던 것입니다. 오늘 내가 다윗의 입장이라면 괴로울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복수하지 않고 아픔과 상처와 억울함을 묵묵히 견디어 내시겠습니까? 아니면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억울함과 원수를 갚아 버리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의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할 것이니라. 세상의 지식과 이론은 성경 말씀과 그 시작은 또 그 의미는 비슷하게 보입니다. 예를 들자면 인권을 주장하고요. 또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요. 그러한 것들이 말씀과 그 시작점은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요, 말씀에서 말하는 것과 다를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좋은 취지로 시작했지만 결국은 내 이익, 내 중심으로 끝날 때가 있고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사회적으로 더 큰 분쟁과 혼란을 가져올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옳은 길을 잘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온갖 어려움 속에 도망자로 살았던 다윗에게 그 어려움이 어쩌면 끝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사울은 자기도 모른 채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있는 곳에 들어오게 되죠. 굴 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을 부추기게 됩니다. 좋은 기회가 찾아왔다는 것이죠. 사울을 죽일 수 있고 자신이 그렇게 도망하게 만들었던 사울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 그렇게 다윗을 부추기게 됩니다. 아니, 어쩌면 두 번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다고 그렇게 아주 강권을 하게 되죠. 하지만 다윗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지금이 사울을 죽일 때가 아니라 사울을 살려줘야 할 때라 그렇게 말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어떠한 결정을 하셨겠습니까? 또 다윗의 이러한 반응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다윗은 사울을 죽이자는 부하들의 요청을 거절했던 것일까요? 사울은 아직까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이기에 그가 왕으로 하는 모든 일, 그가 왕 가운데 앉아있는 그 하루까지도, 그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이 관여하시기에 이룰 수 있는 모든 것들이라 다윗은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자신이 바꾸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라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의 옷자락, 사울의 옷자락만 자른 것조차도 다윗은 죄책감에 시달렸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다윗의 행동과 마음이 바보 같다고 답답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고백과 깨달음은 결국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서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울의 자리와 사울의 생명을 거두시는 그런 일을 하게 만듭니다. 아무리 좋은 정당한 의도라 해도요, 결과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또 말씀 가운데 이루어지는 열매가 아니라면 단지 나의 만족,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결과일 뿐이라면 그것은 결코 잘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 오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모든 선택의 순간과 결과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뜻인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이것을 연구하며 어쩌면 어려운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정말 내 억울함과 답답함까지도 그 모든 것을 마지막 때에 갚으실 주님께 맡기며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 어디 가든지 순종하라.
너 어디 있든지 충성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찬양하라. 주님, 우리는 주를 위해 살겠다 다짐한 그리스도인이지만 우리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살아갈 때 주님 뜻, 주님을 위해 살기보다 내 억울함, 내 손해, 나를 위해 살아갈 때가 대부분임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달라지기를 원하며 소망하며 기도하며 오늘 하루 작은 부분까지도 내 손해, 내 억울함을 내가 처리하고 복수하기보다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그것이 옳은 길임을 우리가 믿으며 그렇게 살기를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